저 제법 음... 저 제법 귀엽지 않나요? 음... 저 제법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음, 옆에 둘만 하지 않나요? 음... 부끄러워요. 이 개돼지 녀석들 또 맘대로 짖고 있네. 단단이가 분명 더러운 입 열지 말라 하지 않았나? 이 더러운 개돼지야. 역겨워. 어떤 누구를 누구였죠? 그 정령이 저보다 더 아름다웠나요? 그 정령이 더 잘해주시던가요? 제 거예요, 여러분들은. 저의 원석이라고요. 도망 못 가요. 무슨 짓이죠? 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내가 제일 귀여워. 뀨뀨. 뀨뀨 씨. 아, 뀨뀨 해놓고 씨발을 씨발 외치는 이유 알 것 같아. <laughs> 왜 실망해요, 자기야? 천사 이쁜 말, 이쁜 말? 옌병! 우라지! 씨부랄 거! 족같다 진짜! 작디 작은 단단이는 애교가 너무 좋아. 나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그치만 우리 원석들이 나한테 계속 귀엽다고 하는 걸 어떡해 어떡해? 그러니까 단단이는 애교 부릴 거예요. 흥흥. 아, 씨발. 야, 내게 애교 부리니까 좋았냐? 더러운 새끼들아. 내 발로 엎드려서 개처럼 짖어봐. 혹시 몰라, 내가 밟아줄지도? 닥쳐, 안 해줄 거니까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끼끼 귀요미, 끼끼 귀요미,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, 난 귀요미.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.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니꺼 난 니꺼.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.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. 으악! 으악! 으악!
으아!
고생이 많으십니다.
진짜요? 나 책임져야 돼요? 진짜로? 제가 혹시 책임을 져야 할까요? 책임, 책임?
결혼할까, 아가야?
책임 이거죠? 이거 맞죠? <laughs>
나를 꼬시잖아, 자꾸. 안 넘어올 거예요? 그러면? 안 넘어와요? 넘어와야죠.
마스터키님. 으아! 아! 아! <laughs> 볼륨 크게 틀어놓은 거죠? 흐잉? 아! 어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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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왜 저리 삐진 것도 귀엽지 얼른 클립 따러 가야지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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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? 자, 봤어요? 봤어요? 저 했어요! 제가 뽑았어요! 나 했다? 봐요? 봐요? 보여요? 보여요? 보여? 보여? 나 했어! 나 했어! 나 했어! 해냈어! 내가 했어! 나 방금 했어! <laughs> 해냈다! 해냈어! <laughs> 아싸! 하지만 괜찮아, 이런 쓸모는 어디에도 없는 걸. 그러니 막창 곱창 대창 염통 소주를 안고 맥주를 외쳤어. 갈 곳 따윈 없는 술꾼의 멜로디. 매니저 설득해같이 실패 몇 번씩이나 반복된 문답 끝없이 이어진 술꾼의 발자취. 자, 첫잔은 원샷, 첫잔은 원샷, 안주도 한입. 첫잔 원샷, 첫잔 원샷, 아 술 더 가져와. 첫잔은 원샷, 첫잔 원샷, 안주도 한입. 첫잔 원샷, 첫잔 원샷, 말아서 마시자. <laughs> 아.